안녕하세요, 청다입니다. 오늘은 매버릭으로 강화벽 여섯 개를 소프트벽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요. 바로 만나보시죠. 이 방법은 일본 프로분께서 처음 발견한 방법이고 한국에는 박재현 해설님이 유튜브에 설명하신 방법이기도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것은 그것의 심화 과정이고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도록 공식을 만들어드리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걸 진행하실 때 필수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필수 규칙! 강화벽과 나의 거리가 제트핑을 딱 찍었을 때 일 점 팔에서 이 미터 정도 이쪽 거리에서 진행을 합니다. 이게 필수 규칙이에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식, 강화한 쪽에서의 방법. 강화를 한 쪽에서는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존재를 해요. 자, 보시면은 위쪽에서는 이 위쪽 움프 pane 이 부분에 줌을 한 채로 양쪽 방향키만을 이렇게 누르며 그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리고 아래 부분은 앉아서, 앉아서 지면과 벽이 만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딱 그어줍니다. 여기서 위쪽과 평행한 위치에서 이렇게 쭉 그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방향키 부분만 이렇게 줌을 한 채로 그어주는 게 아니라 방향키를 하면서 에임도 같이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시면요, 쭉 이렇게 한 통만에 열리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죠. 자, 두 번째 방법은요, 강화 반대편에서의 방법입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플러스 모양의 이런 구조물이 있죠. 이 구조물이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요 네 개, 이렇게 네 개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네 개 부분에서 이렇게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요 정도, 이 정도 위치에서 위를 쭉 올려요. 물론 필수 규칙인 이 미터 정도 유지하시고 이렇게 쭉 올려서 천정과 여기가 만나는 곳, 여기를 똑같이 그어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아래도 앉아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그어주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 이렇게 하면 열리게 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해주면 짜잔 하고 열리게 되죠. 지금 보시면은 조금 남았다는 거 보이셨나요? 조금 더 노력하시면 영 점 칠 통이 제가 한 개거든요. 네, 영 점 칠 통만 해도 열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세 번째 방법, 벽 위쪽에 소프트벽이 존재하는 벽의 경우입니다. 양쪽 끝 플러스에 줌을 하여 화면처럼 맞춰줍니다. 그리고 줌할 때 보이는 이 빼기 선만큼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다시 살짝 내려줍니다. 영상과 함께 볼게요. 영상을 보시면 필수 규칙을 적용하고 플러스에 줌을 해주고 빼기 선만큼 올린 뒤 살짝 내려주죠. 그리고 쭉 그어줍니다. 아래쪽도 똑같이 쭉 그어주죠. 이렇게 하면 벽 위쪽에 소프트가 존재하더라도 쉽게 뚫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왼쪽에 이렇게 구조물이 있죠. 이런 곳에서 공식을 쓰는 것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구조물을 의식하시고 토치 낭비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른 클립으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곳은 의자가 있어서 평행으로 그어내는 게 힘든 곳이죠. 이런 곳에서는 무리하게 공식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원래의 방법으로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추가로 좁은 강화벽의 경우에 이 뒤쪽에서 할 때 어느 쪽까지 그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넓은 벽, 그리고 좁은 벽. 앞면에서 봤을 때 위쪽 움푹 패인 곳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길이를 기억하시고 똑같이 그어주시면 되죠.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했다면 조금 더 옆쪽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조금 잘못 그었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딱 정확하죠? 길게 그은 것 같아도 좁은 벽의 경우에 응용입니다. 위쪽 소프트가 있고 좁은 벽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이 공식을 활용해주고 플러스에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해주면 아래도 이렇게 한 통으로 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개를 소프트로 바꾸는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매버릭 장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A slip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 Say you'll be mine. The tide has turned around. Just listen to the sound. Two hearts beating, beating time. Hey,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It's unforgiven. You and your wicked ways. You and your wicked ways. You and your wicked ways. Tide has turned around. Just listen to the sound. Two hearts beating, beating time. Hey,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It's unforgiven. You and your wicked ways.